아, 여기는
저건 뭐야?
옛날에 여기가 한국기행인가? 뭐 다큐멘터리로 나왔었어. 인간극장인가도 나오고. 차 끝에 우리 차 받쳐놓은 데 있지?
응.
거기서 물건을 여기까지 운반하기가 힘들어갖고, 여기다가 물건을 싣고, 여기다 물건을 싣고 여기서 이제 전기를 땡기는 거야. 전기를 땡기면 여기까지 와. 그 식수 같은 거 있잖아. 뭐 음식 같은 거, 뭐 고추장, 된장 같은 거. 지금도 전기로 운반이 된다고 하더라고. 아, 비가 많이 왔었구나. 아, 야, 요거 할머니가, 이렇게 할머니가, 그때 당시, 내가 올 때 심는 거를 내가 봤는데, 아, 지금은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안 계셔요. 여기는 텅 비었네. 이거 창고로 사용하기도 하고 방으로도 사용했다고 그러더라고. 아, 지금 아주 오래간만에 오니까, 더군다나, 명절날, 이런 장면을 보니까, 어쨌건 조금 쓸쓸합니다. 내가 천안 명물과자, 호두과자를 할머니들이라고 이렇게 갖고 왔었는데, 아, 인연이 안 닿아서 그런지 몰라도, 한 달 전에 돌아가셨다고, 그때 당시. 그래서, 전해주지 못하고 간 적이 있는데, 아, 아무쪼록 할머니, 하늘나라에서 그동안 고생하셨으니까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. 이거 할머니가 이제 이렇게 나물 캐러 댕겼을 때 이거 다 사용했던 게 손때 묻은 거란 말이야. 그럼 이걸로 이렇게 통해서 조금만 가면은, 형님이 계셔. 아, 할머니가 심어놓던, 꽃들이 이렇게 조그만 마당에는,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. 이 꽃들은 거짓말을 못해. 계절만 되면 딱 피고, 어?
오, 이거 정리했네?
그렇지? 이렇게.
누가 했어, 이거?
어?
누가?
아, 자식들이 있지.
자식들이. 자, 할머니가 사용했던 이 집게. 아, 참. 이렇게 집게들은 이렇게 아주 가지런하게 이렇게. 아, 그리고 여기서 내가 할머니가 저 와슈, 천안서 와슈 그러면 이 방문에서 열어갖고, 아이고, 어려운데 또 오셨구만 해서 물이나 좀 드시지 해갖고, 여기 부엌이거든. 여기서 물을 먹었어, 내가. 할머니가 하도 목마르다니까. 이렇게. 할머니, 저 와슈, 천안서 와슈. 아이고, 부엌문을 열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내가 물 먹던 생각이 이렇게 나요. 아, 참. 할머니가 사용했던 거. 그때 당시 나보고 라면 하나 끓여줄까 끓여줄까 하는데 그냥 물만 먹고 간 적 있는데, 행준이 원이 이렇게 사용했던 게 이렇게 아주 그대로 깨끗하게. 아, 누가 따님이나 자식분들이 온 것 같은데, 왜 그러냐면 어디서 사신대야? 따님인가? 따님인가? 아들인가? 저기 태백스 사신대야. 태백스. 이렇게 혹시 자, 요 모습을 보시고 태백에 사시는 분, 아드님, 따님, 이렇게 우리가 왔다 갔다는 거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더 좋겠어요. 아, 주변에는 이렇게 여기 그릇도 있고, 저 그릇도 있네. 여기 그릇, 저 그릇, 냄비, 저기 매달아 놓고, 저기, 여기서 뭐, 그 전에 오이 같은 것도 이렇게 심어놓고 했었는데, 아, 여기 양식이 있었어. 이거 이렇게. 이런 거는 이제 바람 불고 그러면은 짐승들 못 오게 이렇게 턱턱, 턱턱, 어이구, 끊어졌네. 턱, 끊어졌어. 야, 요것 좀 묶어놔봐. 이게 떨어져. 하도 삭아서. 안 빠져. 여기다 이렇게 묶어놔. 이게 옛날에 고라니, 짐승들이 오면은 다 저 먹을 것 같아갖고.
조금 이쪽으로. 조금 이쪽으로 와봐. 조금 이쪽으로 나와봐.
여기도 집 있다.
여기도 집인데 안 사네. 아, 이렇게 길도 있고 상당히 좋은 데인데. 산자락도 있고, 어이구, 상당히 좋은 데인데. 아, 앞으로는 아주 전경도 좋고. 아, 집이 아깝네. 집이 아까워. 장소도 좋고. 아, 안 계세요? 야, 문이. 와, 꽉 닫아졌네. 문이 쬐끄만네. 어이, 안 열어지네. 이야. 상당히 자리도 좋은데, 아깝네, 빈집이. 문은 꽉꽉 닫혀있는데. 와, 벌집 봐. 벌집. 이야. 어우. 동백 아가씨? 테이프도, 아, 테이프도, 이거 뭐야? 옛날에 사용했던 거 그대로 놓고 가셨네. 이야. 와, 뒤도 상당히 좋는데. 자, 아깝습니다. 멋있는 데인데 상당히. 아, 이런 거 판매해도 괜찮을 텐데. 어이구.